스냅스 키링. 스냅스에서 키링 왔어요. 너무 집 앞에 툭 하고 던져져 있길래 초라해 보였어. 헉! 뭐야? 왜 너무 작다.
너무 작다.
너무 작아. 30, 40 했는데 너무 작은 거 아닙니까? 잘 보이나 이게? 잘 보이지도 않네. 입에 넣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셀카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셀카로 했어요. 이게 버블 셀카인데 이렇게 유출해도 되나요? <laughs> 버블 셀카로 했습니다.
아니 지퍼 딱 이렇게 있어가지고.
응. 너무 귀여워.
되게 귀여워.
아데니! 너무 귀여워! 색깔이 진짜, 눈 색깔이 진짜 예쁘다. 말이 안 되잖아.
완전 삼중이야 저거. 진짜 삼중.
<laughs> 자꾸 소중함. 근데 확실히 실물이 이쁘다, 그치? <laughs> 그거 다 이렇게 주는 거야?
응.
마크랑 스티커입니다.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신기하게 생겼어.
완자는 어떻게 넣어드릴까요? 반반씩 넣어드릴까요?
네, 반반으로 해주세요.
완자는 3분 정도 드시면 돼요. 완자 소스도 드릴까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엑셀런트.
우와.
대박이지.
엑셀런트.
대박이야.
아, 그래?
네, 엑셀런트.
잠시만. 이거 파란색, 뭐가 더 맛있어? 파란색이 더 맛있어. 그치? 와, 아싸. 엑셀런트 진짜 오랜만이다. 응.
얼마? 5,000원. 12,000원인가요?
12,000원. 진짜 툭툭툭툭 되게 잘 하시더라고요. 역시. 그거 아시죠? 이거 이렇게 좀 비스듬하게 잘라야 물이 잘 먹는데요. 이렇게 비스듬하게.
지금 이렇게 들고 오느라 좀 많이 시들시들해 보이는데 버스를 타고 와서 애들이 많이 시들해졌네요. 이런 꽃 같은 거 보면은 좀 해보고 싶었던 게 있어요. 이렇게. <laughs> 전 최대한 이제 노랑이랑 좀 잘 어울리는 포카로 골라서 왔습니다. 오늘 산 것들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거. 이게 재민이 전시회 굿즈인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파우치거든요. 근데 좀 신기한 게 원래 보통 이렇게 중간에 있잖아요. 근데 이건 좀 위에 있어가지고 더 보관이 좀 더 쉬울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완전 보자마자 반해가지고 오늘 덕매가 거기 전시회 간다길래 바로 대리구매를 요청했습니다. 산 게 지금 요거 뒷대지거든요, 이게? 요게 왜 필요하냐면은 이게 산리오 요 콜렉트북이 좀 이렇게 포카보다 좀 커요. 이렇게 커가지고 너무 헐렁헐렁 해가지고 이렇게 밑으로 하면 이게 다 빠지고 그리고 좀 안 이뻐 보이잖아요. 좀 기본적으로 이렇게 계속 막 이렇게 좀 정리가 안 돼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뒤에 자꾸 보이고 그래가지고 일부러 대지를 샀습니다. 여기다 끼워 넣으려고. 한번 끼워 넣어볼게요. 이렇게 좀 테마별로 넣었거든요. 좀 분홍색, 분홍색끼리, 좀 빨간색은 이렇게 빨간색끼리, 그리고 이렇게 검정색, 보라색 이렇게 넣었는데 그래서 좀 약간 듬성듬성하게 넣었어요. 이거 언제 다 채우나? <laughs> 아무튼 이렇게 했는데 저는 이 대지를 끼우면은 이 포카가 좀 안 움직일 줄 알았거든요. 근데 자꾸 이렇게 움직이네. 아무튼 이렇게 끝냈습니다. 난 아이패드가 없어.
여기 있어야지.
아, 그때 너가 그게 같이 없. <laughs> 그냥 던지고요. 헐. 색깔 이쁘게 잘 맞췄다. 근데 확실히 구버전이 이뻐.
응.
근데 있잖아, 이렇게 있잖아?
대박.
이 오빠 구버전이.
나도 이거 들고 왔어. 아, 이거 9버전이라고?
응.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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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이게 구버전이지.
맞다, 맞다, 맞다. 그리고 기다려봐.
<laughs> 짱희나니. 야, 근데 이거 이쁘다.
맞지?
이 홀더.
맞지?
라라의 스타일이는 이걸 뭘 끼우라고 준 거야, 이거는?
아, 이건 라라의 스타일이 아니야.
뭐야, 이거는?
이거는 주주, 아, 뭐지? 아바타 꾸미기 있나?
어? <laughs> 감사합니다.
이것도 같이 나오네. 어떻게 하면 잘 나오니?
야. 응. 엄청 잘 나오는데?
오리지널.
맛있겠다.
귀엽다.
귀엽다.
예쁘다.
아니, 빵에 저거 어떻게 저렇게.
예쁘다. 진짜. 모르겠다.
쟤는 왜 방치해도?
<laughs> 손으로 안 잡히니까. 그거 가방 뭔가요? 미니뮤트인가요?
아, 맞아. 그래서 말 좀 크게 하기 좀 부끄러워. 아, 일단 거울.
안쪽에 안 좋지. 핫도. 이것도 그냥 팔던 거야?
아니, 그 뭐지? 인형 사니까 같이 줬어.
그 돈. 아, 그래? 엄청 좋은데 거울?
이거 지갑. 이거 미니
지갑 귀엽다.
이거 이뻐.
<laughs> 들고 갈게.
<laughs> 이거 파우치. 파우치인데 뭐 들어있는 거 아, 이거 좋음.
그녀의 파우치. 정샘물?
어.
좋아. 너 지금 그걸로만 화장한 거야?
어.
엄청 좋아 보이는데?
여기까지인가?
<laughs>
그리고 이거는 맞아.
나랑 커플.
이거는 어머 어머 <laughs> 어머.
<laughs> 나랑 커플. 이 고리도 똑같은 것 봐.
그리고 이거는 산리오 네코 찍은 거 보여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안 되지.
아, 이거 들고 왔어. 잠깐, 이거 폴라라.
아, 이거 찐 폴라. 이거 뭐야? 이거 왜 안 꺼냈어, 이거는?
아, 지금 꺼내게.
이거 왜 안 꺼냈어? <laughs> 졸라 웃겨. 야, 이거 터지겠는데, 이거?
우와, 이거 들고 왔어. 딱 들고 왔어. 진짜.
<laughs> 우와. 야, 근데 진짜 확실히 여돌 포카가 진짜 이게 다 찐 그거야?
다 들고 왔어.
찐 앨범이야?
응, 응. 폴라 들고 왔음.
짠, 귀요미.
사실 다 들고 오려 했는데.
헐!
이거 지안이, 지안이.
누구야? 야, 지안이 이거 되게 정우처럼 나왔다.
약간 그런 말이 있더라.
오, 좀 닮은 것 같은데?
닮았다는 말이 있더라. 여기 아닌가? 아, 여기다, 여기다. 이거 같이.
아, 귀요미. 이 언니는 누구야?
이 언니 위클리. 위클리 좋아.
좋아, 아, 좋아.
05년생. 아, 이거 한 개 줄게.
언니.
이건 앨범 포카라서 똑같은 거야.
우와.
아, 이거 줄게. 아, 이게 그거다. 팝콘 슬리브.
우와. 언니 감사해요. <laughs> 언니 제가 잘 모실게요. <laughs> 이 언니 몇 년생이야?
이 언니 03.
<laughs> 03 언니.
<laughs>
지성이보다 어린 03 언니.
그리고 이거 그거야. 우와, 중국.
헐. 아, 미공포?
어.
이거 진짜 이쁘다.
우와, 우와, 미공포.
우와, 이거 진짜 이쁘다. 아, 근데 여돌이 진짜 잘해.
그건 그래.
여돌이 잘 찍어. 귀엽다. 이것도 이쁘다. 아, 이거 진짜 이쁘다.
나 이때까지 나온 거 다 모았어.
진짜?
다 들고 왔어.
근데
18개인가?
근데 뭘 맛이 나겠다. 이렇게 찍는데요.
당연함.
진짜. 귀여워. 이것도 이쁘다. 나 약간 얼빡을 좀 좋아하는 거야. 이것도 이쁘다.
응.
안 이쁜 게 없는데? 이거 진짜 이쁘다.
이거 그 시그팩, SM 시그팩 그거 했을걸?
아, 시크팩은 진짜 다, 그 SM 애들은 시크팩 그게 다 이쁜 걸로 했구나.
아, 이거 저번에 양보받은 거다.
이뻐. 진짜 정우랑 똑같이 생겼어.
어, 맞아.
이분은 누구셔?
이분 같이 지안이랑 MC 보는 더쇼 MC 보시는.
강민?
아니야, 김요한.
아, 김요한.
아, 사실 지안이 게 제일 많은데 그중에 골라왔어.
진짜. <laughs> 어제 밤에 이거 산 거야?
어. 아, 진짜 고르느라 힘들어 죽을 뻔했다고. 그래서
짜란.
짜란. 아이고, 라잇썸 앨범깡. 새 앨범 받았어요. 찍히나요?
네.
사실 나는 그럼 일단 포카가 나오기 전에 내가 누구 나왔으면 좋겠는지 좀 보고 갈게. 내가 누구 누구가 있는지 모르니까.
아, 그래.
저는 히나짱밖에 모른답니다.
히나짱밖에 모르는 거 아니야? 아, 근데 히나짱 내가 좋아서.
그니까 그래서 상관없긴 한데 바로 있는 거 아니지?
아니야.
아, 근데 진짜 앨범이 진짜 이쁘게 나온다. 응? 싱글인데도 이렇게 이쁘게 나오네?
그니까.
이거 뜯기 너무 힘든데 이거?
어. <laughs>
무슨 일이야? <laughs> 야, 이거 봐. 우와, 이거 선물 포장처럼 돼 있어.
이거 들리면 나올걸?
안 돼! 나와? 나왔어? 나와 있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어.
우와! 여덟 진짜 최고다. 아니면 큐브가 이렇게 좀 잘해주는 건가? 어?
어라, 어라, 어라.
잠시 여기 모셔두고 <laughs> 얼굴을 좀 보고 내가 누구 나왔으면 좋겠. 나 약간 머리 색깔은 봤거든?
어. <laughs> 그거 약간 프로필.
어. 아, 오케이. 내가 여기 보고 고른다. 지야.
지연이 06년생인 거 아니?
몇 살? 아, 아득하다. 나 아닌데?
응? 이렇게 나이를 밝힌다고?
아니, 그거는 그거 하는 거고. 그거는 블라인드 처리하는 거고. 골라보라고? 이 언니 누구야?
아, 유장.
귀엽다. 나 유정 좀 좋은 것 같아.
이렇게 금방 빠졌나?
<laughs> 나 유정 좀 좋은 것 같아.
어, 이 언니다.
내 스타일. 귀여워. 나 진짜 귀염상이 좋은 것 같아. 귀엽다. 진짜 귀엽다. 몇 살이야?
04?
여기 00년생 아니면 출연 못하는 거야? 90년생 없지?
어.
<laughs>
당연함.
눈물 나네. 나는 이름 뭐였지? 아, 잠시만.
심하다.
<laughs> 이름 뭐였지?
야, 보이겠어.
이름 그 언니가 나왔어. 그 이름 뭐지? <laughs> 진짜 방금 들어놓고 다 까먹네. <laughs> 방금 들어놓고 누구였지? 유정?
어. 기다려봐.
너는 알잖아.
응.
어? 왜? 어, 상아!
어.
대박. 대박. 그거 뭐냐? 피 두 글자 보고 있나? 대박. 너무 예쁘다.
어, 나 이거 피드 글자한테 이거 안 줬는데.
대박. 피 두 글자한테 자랑해야지. 너무 예쁘다. 이런 것도 있네?
맞아. 이거 약간 우표?
오프?
우표처럼 하는 거던데, 솔직히 모르겠어.
아, 근데 유정 진짜 귀엽다. 저는 라잇썸 최애 유정으로 할래요. <laughs> 유정 너무 귀여워. 유정 언니 최고. 라잇썸 앨범깡 최고. 유정 언니 사랑 언니. 그리고 해찬이 대신 들어가요.
해찬의 포카에 들어가 있는 우리 희나 언니.
나영이, 나영.
대박. 우와, 내가 말한 언니들 다 나왔다. 나영, 상아, 희나. 그리고 이정. <laughs>